으앙! 아, 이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막 자꾸 뭘 들여다보게 된단 말이지. 이거 다 뚫는데 몇만 들지? 얼마에 뚫어야 잘 뚫은 걸까, 이걸. 여기 지금 뚫은 사람이 있나? 아, 이거 삼백 개 하기 전에 룬 먼저 만든다고? 왜요? 룬 그거 어디서 보더라? 어, 삼십삼만 들어가는 건 알아. 물방 일, 인트 일, 마방 오.
아, 근데 나 왜 말갱이로 사냥 왔지?
음, 룬을 먼저 만들어야 되나? 법사는 지식 룬이잖아, 그지? 이거를 강화하면은 저게 올라가는 건가? 물방 일은 왜 안, 안 붙는데? 물방 일이? 아, 물방은 세공으로. 이것도 세공이 되는구나. 삼십삼만 명코. 아, 돈만 있으면 다 박아버리고 싶다. 일반에 있는 컬렉을 다 하려면 사, 사, 아이. 아, 이거보다 저걸로 하는 게 편하겠다. 저에겐 계산기가 있어요. 계산기는 이렇게 이걸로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. 사이구공 삼팔팔팔 사 사구팔이 일사구구 사팔팔육.
지하감옥사 고정 타임입니다.
와, 어머. 아니, 왜 여기, 아, 나 사냥하고 있는데 왜, 왜 저기 또 쟤가 돌았어? 아, 나 씨. 탱이가 없네. 고, 고, 고. 와, 이제 여기 애들한테 맞아, 맞아도 막 그렇게 안 아프, 아프, 좀, 좀 아프다 싶더니 이거랑. <laughs> 분명 안 아파야 되는데 뭔가 아파. 아, 뭔가 이상하다 했다. 삼십 등은 얼, 얼마나 돼야 되려나? 아, 근데 홀리 처음 배웠을 때만 해도 와, 캐릭터 이속 진짜 빨라졌다 했는데 또 이거 익숙해지니까 이속 느린 것 같아서 너무 답답하다. 아, 근데 지금 용기 좀 아, 안 먹고 있어. 용기가 좀 부족해서 좀 웬만하면 아끼고 있어요. 안 먹고 있어요. 여기선 용기 안 먹어도 사냥 되니까. 한참 렙업 칠 때는 지혜랑 저거까지 다 먹었었거든요? 지혜랑 진주까지 다 먹고 사냥했는데 여기 너무 아파서 지금은 근데 안 먹고도 돌아가니까. 음. 아니 근데 난 부동산에 그냥 아까 그거 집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전화 와서 집을 보재. 그래서 그냥 음, 네, 뭐 시간 괜찮으니까 네 할게요. 근데 근데 이게 집 보러 갔는데 부동산 가면은 그 사람이 다 차 타고 돌아다니잖아.
음.
근데 그랬는데 계약 안 하면 허탕 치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막 집 보러 자꾸 오라는 거야?
손님이 없으니까.
아,
말 그대로 방은 많이 내놨는데 손님이 없어.
음, 음.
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그래서 나는 내가 원하는 조건을 딱 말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집이 분명히 없을 거란 말이지, 많이? 근데 무조건 오라니까 이 뭐, 뭐 하자는 거지? 약간 이런 거지.
그냥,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잡아 끌어내는 거야. 그냥 뭐든 안 걸리겠어 하고 그냥 갖다가 그냥 매기는 거야.
그치? 약간 그럴 거 나는 분명히 우리 집 그 매물 본 데서 한 블럭이라고 했거든? 그 한 블럭 내에서만 본다고?
그 제일 문제가 뭔 줄 아냐?
뭔데?
어차피 그렇게 해서 걸려들면은 일단은 심리가 '아 씨발 이사 가야 된다.'는 심리 때문에 미끼 매물 올려놓고 "어 이거 금방 나갔네요." 이 지랄하고 별로 안 나
어, 금방 그랬어! 금방 내 전에, 어, 이거 어제 나갔어요. 이러는 거야. 아니, 어제 나갔으면 내려야지. <laughs> 왜 안 내려?
좀 있다가 씨발 "어 이 방 여기 괜찮아요. 여기는 가격 조정돼요." 하고 갖다 매겨. 왜 그런 줄 알아?
가?
그런 데는 씨발 좆도 안 나가 갖고 막말하게 해서 수수료 오십만 원 받을 거 주인이 더블 베팅 한다고 "아 백만 원 줄게. 우리 집 좀 빼봐." 부동산에서 어떻게 두 두 개 쓸 거 씨발 하나 쓰면은 그 수수료 받으니까 옳다구나 하고 갔다가 얻어 걸리는 거지.
음, 씨, 취소할까, 그냥? 나 뭐 낚인 거 같은데, 이미? 나, 나 근데 잠 많이 자니까 나 좀 상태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얼굴이 폈어. 상태 좋아 보이지?